6번 도면 1번 가로 25에 가로, 정T 25, 25 1개, 2번 유니온 25에 1개, 짝대기 3개 표시 1개, 3번 90도 이경 엘보 25에 20 2개. 이 부분의 상세 도면을 보면은 여기에 하나, 여기에 하나, 25에 20. 그래서 2개. 4번 90도 엘보 20에 4개. 상세 도면에서 하나, 둘, 셋. 여기 하나, 4개. 5번 가로 15A 가로. CM 어댑터 검정색으로 표시된 부분 하나, 레두사 쪽에 검정색 2개, 2개. 동간용 어댑터 이렇게 기입하면 오답입니다. 반드시 동간용 어댑터 CM 2개. 6번 동간용 elbow CXC 15 1개. 여기에 용접 부위 15, 15 1개. 7번 가로 가로 1개. 레두샤 20에 15, 20A에 곱하기 15A 1개. 7번 도면 1번 이경T 가로 1개, 이경T 25에 20 1개, 1개. 2번 유니온 25에 1개, 유니온 25에 1개. 3번 가로 25에 20 1개, 90도 엘보 25에 20, 90도 이경 엘보 1개. 4번 레두샤 가로 1개, 레두샤 화살표 20에 15. 5번 CM 동간용 어댑터 가로 가로. 검정색으로 표시된 부분 하나, 둘, 15, 15.
15A 2개. 6번 동관용 elbow CXC 15 1개. 동관 용접 부위 90도 elbow입니다. 1개. 7번 90도 elbow 20A 3개. 이 부분의 상세 도면을 보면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리고 여기 20에 20 3개. 8번 가로 가로 1개. Sluice valve 20A 1개. 그리고 참고적으로 가운데 점이 있는 부분은 글로브, 원형인 부분은 볼 밸브. 9번 45도 elbow 20A 2개. 여기 45도 하나, 둘, 2개. 10번 90도 이경 elbow 20에 15 1개. 여기 20에 15 1개. 8번 1번 이경T 25에 20 1개. 여기에 25에 20 1개. 2번 가로 25에 1개. Strainer 25에 1개. Strainer는 이물질을 잡아주는 장치입니다. 세 번째 가로 가로 1개. Union 짝대기 3개로 표시합니다. 25A 1개. 다음 4번 elbow 25A 1개. 25A 하나. 5번 부싱 25에 20 1개. 25에 20 1개. 6번 가로 20 가로 sluice valve 20A 1개. 7번 union 20A 1개. Union 20A 1개. 8번 90도 이경 elbow 가로 2개. 20에 15 하나 둘 20에 15. 9번 90도 elbow 15A 1개.
여기 부분 15, 15 하나. 10번 가로 15 가로 CM 어댑터 15A 검정색으로 표시된 부분 2개, 동관용 어댑터 CM 15 2개, 동관용 어댑터 이렇게 기입하시면 오답, 동관용 어댑터 CM 이렇게 기입하셔야 됩니다. 11번 동관용 엘보 CXC 가로 1개, 여기 동관 90도 용접된 부분입니다. 15A. 9번 1. 정티 25에 25 1개. 정티 같은 경우에는 구경이 같으면은 한 곳만 표시가 됩니다. 그렇지만은 두 곳 모두 표시해도 오답은 아닙니다. 25에 25 1개. 2번 가로 25 가로 유니온 25 1개. 3번 90도 이경 엘보 25에 20 1개. 4번 가로 가로 2개 20에 15 이경 엘보 20에 15 20에 15 20A에 곱하기 15A 2개. 5번에 CM 동관용 어댑터 15A 가로 검정색으로 표시된 부분 하나, 2개, 15A 2개. 6번 동관용 엘보 CXC 15에 1개. 여기 90도로 용접한 부분입니다. 1개. 7번 가로 가로 4개, 90도 엘보 20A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4개. 4개. 20A. 8번 레두샤 25에 20 가로 여기 부분에 25에 20 1개. 10번 도면 1번 정티 25에 1개, 정티 25, 25 1개. 2번 가로 25 가로 유니온 25A 1개. 3번 90도 이경 엘보 25에 20 1개, 25에 20 1개. 4번 레두샤 가로 1개, 레두샤 20에 15.
한 개. 5번 CM 동간용 어댑터 15 두 개. 검정색으로 표시된 부분 하나, 둘, 두 개. 6번 가로 15 가로 동간용 엘보 하나, 동간용 엘보 이렇게 기입하시면 오답. 동간용 엘보 CXC 이렇게 기입해야 정답입니다. 7번 이경티 20에 15 한 개. 여기 20에 15 한 개. 8번 가로 가로 한 개. 90도 엘보 20에 20, 20에 한 개. 9번 레두샤 25에 20 한 개. 25에 20 한 개.